오늘 본문 역시 멜기세덱의 반차를 이야기하기 전에 1차 독자들인 히브리 성도들을 향한 권면의 당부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본문입니다. 한마디로 하면은 한번 구원을 받은 사람이 과연 그 구원을 잃어버릴 수가 있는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원받은 사람이 그 구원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까? 예. 이 논쟁 때문에 신본주의와 인본주의가 갈려요. 특히 알미니안주의가 사람들은 사람이 무엇을 해야 된다, 이게 더 가면 행위구원론까지 가게 되거든요. 너무 고차원적인 신학적 주제라 여기서 함부로 다루기 굉장히 어려운데, 과연 하나님께서 신학적인 논쟁을 하라고 이 말씀을 주셨는가 라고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죠. 오늘 우리는 이것이 맞다 아니다를 이야기하고자 함이 아니라 이 구절이 다만 그 시대와 또 오늘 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뜻이 비춰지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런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단 오늘 본문을 이야기하기 전에 그 당시 배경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야 되겠죠? 히브리서를 나누면서 저희가 귀에 딱지가 않도록 계속 말씀드린 것이, 이렇게 무거운 주제를 히브리 기자가 던져야 되는 이유가 지금 그리스도를 떠나려는 거대한 배교의 움직임이 1차 독자들에게 있는 거예요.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 성도들이 있는데, 그들이 첫 번째로는 로마의 박해 때문에 황제 숭배 사상을 거부하는 거부하기 때문에 로마의 박해를 당했고, 거기다가 동족들에게도 박해를 당했어요. 사실 동족인 유대인들이 더 심하게 박해했습니다. 그러면서 유대인들이 유대교로 넘어와라, 여기만 넘어오면 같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괜찮을 거 아니냐, 공인된 종교 유대교로 와라. 그러니까 실질적인 핍박을 당하고 신학적인 혼란 가운데 그들이 막 흔들리다가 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움직임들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본문은 이런 배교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먼저 이야기하고 있는데 5가지를 이야기합니다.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맛보고 내세의 능력도 맛보았다. 여러분, 한번 빛을 봤다, 이거는 조명하심이죠. 그리스도의 진리의 빛이 우리의 어두운 모든 것을 드러내시고 우리가 진리를 깨달았잖아요. 그리고 하늘의 은사를 우리가 또 맛보았어요. 이 하늘의 은사는 뭐 선물이란 말인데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 있어요. 예수로 말미암은 구원이 될 수도 있고, 구원의 평안이 될 수도 있고, 또 성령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하늘의 선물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었다. 성령의 임재를 체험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을 받고 내세의 능력도 우리가 맛보았죠. 이 한마디로 다 정리하면은 그냥 예수를 믿는 성도들이잖아요. 성도에 관한 이야기, 성도가 받아야 될 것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이어지는 구절이 매우 무겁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뭐 직역하면 이렇습니다. 예수를 믿은 후에 타락한 자들은 회개할 수 없다. 제 주장이 아니라 성경 말씀에 그냥 적혀 있어요. 마음이 확 무겁죠. 도대체 무슨 말을 하려고 저러나 싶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존재들입니까? 우리가 오늘도 참회의 기도를 드리잖아요.
우리 죄를 덮어주시는 그 은혜를 거두어 가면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요. 우리는 오늘도 저도 어쩔 수 없이 참회하는 마음으로 조금 전 기도하면서 겨우 나아가 십자가 끝자락을 붙을 수밖에 없는 부끄러운 사람들입니다. 이 목사기 때문에 더 부끄러워요. 예, 소심하게 십자가 끝을 잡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마음으로. 그런 우리들에게 이런 해석이 참으로 부담감을 주는 거예요. 예수 믿고 타락한 자는 회개할 수 없다. 목회 현장에서 자신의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사람들을 많이 만납니다. 구원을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구원을 옛날에 받은 것 같은데 지금은 모르겠어요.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1순위가 자기 죄의 문제인 거예요. 내가 이런 죄를 짓고 있는데. 어떤 분들은 정말 제가 들어도 감당하기 어려운 죄를 가슴속에 품고 어쩔 줄 몰라 하면서 그 이야기를 막 토해내는데 막 눈물이 막 나오면서 본인도 감당이 안 되고 두려운 마음으로 고백을 하는 걸 들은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이들에게 또한 나에게 받은 구원이 정말 취소될 수 있을까요? 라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먼저 짚고 넘어갈 것이 있는데, 당시에 분명 배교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배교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를 떠나가는 사람들, 박해를 피해 유대교로 돌아가는 것을 택한 사람들이 있어요. 또 복음서에도 믿음을 저버렸던, 처음에는 믿었으나 나중엔 저버렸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대표적 인물이 예수님의 제자 중에 누구예요? 가롯 유다가 그랬죠. 예수를 따르고 복음의 말씀을 듣고 제자들을 둘씩 파송할 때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그들이 성령의 능력을 행했습니다. 가롯 유다라고 안 했겠습니까? 했어요. 그러나 결국 은 30에 예수를 팔아버리죠. 또 디모데서에서 언급되는 세상을 사랑하여 떠난 데마도 있어요. 결국 배교로 돌아선 인물들, 이들은 과연 어떤 사람들인가? 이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7절, 8절에 농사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땅이 그 위에 자주 내리는 비를 흡수하여 밭가는 자들의 쓰기에 합당한 채소를 내면 하나님께 복을 받고, 가시와 엉겅퀴를 내면 저주받아 불사름이 되리라. 이 말씀은 자연스럽게 성경의 대표적인 농사를 이야기하는 구절이 있죠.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떠올리게 합니다.
과거 팔레스타인에서 농사를 지을 때 씨를 흩어 뿌린다 그래요. 확 뿌려. 그리고 밭을 막 갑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돌밭도 생기고 가시밭도 생기고 잘 갈려진 땅에 떨어진 씨는 또 열매를 잘 잘 자라게 되고, 그 비유를 우리는 알고 있어요. 농부는 하나님이시고 씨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죠. 뭐 길가는 아예 복음에 반응이 없는 사람들이니까 제껴두고, 가시와 돌밭이 오늘 본문의 사람들에 해당되겠죠. 오늘 배교한 사람들의 이야기예요. 마태복음 13장 20절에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말씀을 들었는데 기쁨으로 받았어요. 그러나 환난 때문에, 환난이 다가오자 자라지 못하고 죽어버리는 거예요. 가시밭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뿌렸는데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끝내 열매 맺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진리를 지식으로만 받아들였어요. 하늘의 은사와 성령의 능력을 체험했으나 정작 성령을 따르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성령을 체험한 것과 성령을 따르는 것은 달라요. 여러분, 성령 받아서 뭐 했다고 해서 그게 구원의 보증이 되진 않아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단으로 가시는 분들 많이 봤잖아요. 성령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무엇을 맺냐? 열매를 맺는 거예요. 사실 정확히 말하면 그들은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아니죠. 배교가 아니에요. 애초에 처음부터 구원을 못 받은 자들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맛보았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맛만 봤다, 이렇게. 참 목회자로서 가슴 아픈 이야기지만 저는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다 구원받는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 구원받는다고 제가 믿어요. 네. 근데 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다 구원받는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알곡과 가라지 비유가 이것을 증명해 주죠. 이 둘은 거의 유사하게 자라다가 마지막에 갈립니다. 운명이. 알곡은 추수하여 곡간으로 가고 가라지는 불태워져요. 누가 알곡이고 가라지인지 판단할 필요 없어요. 알 수 없습니다. 마지막 날 결과로 드러나요. 여러분, 천국 갔는데 없으면 아, 가라지였구나. 갔는데 내가 지옥이면 아, 내가 가라지구나. 그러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이야기라고 질문 하나 더 드릴게요. 성경 공부할 때 옛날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가 나오면 항상 하는 질문이 있잖아요. 당신은 어느 밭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여러분 뭐라 적으셨습니까?
자주 해보셨죠? 이거 교회 오래 다니신 분들은. 길가는 아예 불신자니까 좀 제끼고, 요즘 내가 맨날 예배 때 조는데 길가라고 할까? 아니야, 길가는 불신자니까 제끼고, 옥토라고 하기에는 좀 자신이 없고, 대부분 돌밭이나 가시밭을 적으시죠? 네. 뭐 누가 항상 자기가 옥토라고 당당하게 적을 수 있겠습니까? 저도 주로 가시밭을 적었어요. 가시밭 이렇게. 아까 분명히 가시밭과 돌밭은 배교하는 사람들이라 그랬는데, 그럼 가시밭을 적을 수밖에 없는 나는, 돌밭을 적을 수밖에 없는 나는 정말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인가? 여기는 분명 차이가 있어요. 같은 돌밭 같은 가시밭인데 차이가 있어요. 주석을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은 것은 아닌지 염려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자신의 영적 상태를 염려한다는 것 자체가, 내가 난 정말 아닌가라고 고민하는 자체가 용서받지 못할 죄를 범하지 않았다는 반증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고민이 되고 나에게 근심이 되고, 그렇다면 우리는 그 근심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반증이 되어서 내가 아, 구원받은 사람이구나라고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는 배교한 사람들은 그냥 예수를 떠나버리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굉장히 강력하게 6절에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강하게 던지는 이유는 내가 지금 구원 받았느냐 안 받느냐를 따지는 게 아니라 혼란스러운 그 당시 시대, 또한 이 시대, 지금 얼마나 혼란스럽습니까? 여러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잖아요. 이제는 교회의 사명이 안 믿는 사람들을 데리고 오는 것보다 먼저 떠난 사람들을 어떻게 좀 데리고 오는 게 더 큰 사명이 되었어요. 이 시대에 안일한 믿음을 버려라. 나의 약함을 직시하고 영적인 긴장을 늦추지 말라라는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하고 이제 9절부터는 메시지의 결이 바뀌어요. 격려로 전환됩니다. 제가 보니까 현대인의 성경에 더 잘 드러나 있어요. 같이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말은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에게는 구원과 관련된 보다 나은 축복이 있음을 우리는 확신합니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구원과 관련된 축복이 당신에게 있음을 내가 확신한다.
그리고 말하는 것이 11절에 소망의 풍성함까지 이르라는 겁니다. 여러분, 소망의 풍성함이 뭐냐면 마지막 날 우리에게 적용될 구원에 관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불안한 심판의 두려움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이 아니에요. 내가 나중에 심판받으면 어떡하지? 그게 아니라 우리는 구원의 소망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확신이 있으세요? 나는 지금 구원을 향해 나아가는 확신이 있으십니까? 대답을 잘 못하시겠죠? 네, 충분히 그 마음을 이해합니다. 마음 한구석에는 아, 나는 아직도 연약한데 혹시나 아니면 어떡하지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육신에 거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언급해요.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언급하는데 그 말씀이 창세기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의 씨로 하여금 민족을 일으킬 거야. 바닷가의 모래처럼 할 거야. 이 약속이 그 아들 이삭에게, 그 아들 야곱에게 쭉쭉 이어져서 결국 하나님이 그의 자손으로 말미암아 큰 민족을 일으키고 영적 민족을 일으켜요, 나중에는. 그리고 15절에 뭐라 그러냐면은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 이런 말씀 들으면 아브라함이 무슨 인내의 아이콘 막 그런 사람처럼 느껴지지만, 여러분 사실 구약에 적혀있는 아브라함과 신약에 적혀있는 아브라함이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아브라함이 정말 약속에 합당한 삶을 살았습니까? 잘 참았어요? 그럼 이스마엘이 안 나왔겠죠. 그걸 못 기다리고 불순종의 아들 이스마엘을 낳아서 결국에는 그 생아들을 떠나보내야 되는 아픔을 겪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구약 성경의 역사를 쭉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 쭉 이스라엘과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언약을 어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언약을 하면 어기고 언약을 하면 어기고 이놈들이 그때마다 하나님이 때로는 징벌하시지만 결국 언약을 갱신하고 갱신하고 갱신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그 아브라함의 계보, 이스라엘의 계보를 통해 다윗의 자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셔서 결국 인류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은 게 아니라 누가 참으신 거예요? 하나님이 참으신 거예요. 아브라함이 얼마나 참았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은 아브라함이 오래 참아서 약속을 받았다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저희 딸이, 막내딸이 얼마 전부터 피아노 학원을 다닙니다. 얼마 안 됐어요. 이제 음을 띵똥 띵똥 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자기 좀 친다고 교만해져 갖고 엄마한테 엄마 이거 좀 쳐봐 했는데 엄마 못 친 거예요. 엄마 피알못 알아? 피아노를 알지 못하는 사람? 이렇게 아내가 나한테 피알못이라 그랬어. 그래서 아니 며칠 배웠다고 잘난 척을 하는 거예요, 이놈이. 부모 입장에서는 어처구니가 없잖아요. 여러분 자녀를 키워본 분은 다 알겠지만 눈도 제대로 못 뜨는 거 그거 어릴 때 먹여주고 트름 시켜주고 기저귀 갈아주고 입혀주고 가르쳐서 사람 구실하게 만든 게 부모잖아요. 청년들 있죠? 네, 여러분들 사람 구실하게 하는 거 다 부모가 한 겁니다. 지 갓난아기 때 열나서 밤새 응급실 달려가고 밤새 간호했던 엄마를 잊어버리고 엄마 보고 피알못이라 그러는 거예요. 엄마. 피아노 학원도 지는 그냥 걸어 들어갔죠. 돈은 우리가 냈죠. 예, 자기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부모가 다 큰 자식이 생색냅니까? 그거 다 우리가 한 거야, 네 거 아니야 라고 합니까? 안 그러는 거예요. 아내가 피알못이라 그랬어라고 왔지만 서로 마음은 좋은 거예요. 우리 딸이 피아노도 치는구나. 그 지난 세월들은 추억으로 가슴속에 묻고, 아, 내 새끼 잘났지. 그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무조건적으로 베푸는 특별한 친절과 사랑이 있는데 은총이에요. 그게. 은총의 관점에서 진짜 아브라함은 별 공이 없는 사람인 거예요. 헛다리 짚고 이상한 데로 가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모든 공을 아브라함에게 돌리시는 것입니다. 네가 오래 참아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믿음의 조상이라 그러니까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된 거죠. 우리가 조금 전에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이야기했는데 좀 바라보는 논점을 바꿔야 돼요. 우리는 계속 어느 밭이냐가 중요한데 어느 밭이냐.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역할입니다. 역할. 그 비유에서 씨를 뿌리는 사람이 누구예요? 농부가 하나님이시죠. 농부가 하는 일이 뭡니까? 씨도 뿌리고 물도 주고 밭 가는 사람이 농부인 거예요. 여러분, 마음밭에 가시가 생기고 돌이 생기면 누가 갈아줍니까? 내가 갑니까? 못 갈아요. 못 갈아.
밭이 스스로 할 수 없죠. 농부 대신 우리 하나님께서 밭을 갈아주십니다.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부지런한 농부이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부지런히 좋은 밭으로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바라볼 때 구원은 흔들릴 수밖에 없죠. 뭐 가당키나 한 사람들입니까 우리가. 여러분, 제가 참 목사라서 말은 못하지만 말하면 못 써요 여기. 그러나 나의 구원은 내가 아닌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하시고 우리에게 네가 있다라고 마지막 날 우리에게 면류관 얹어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한 번 받은 구원이 취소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구원받은 성도로서 그 구원이 취소될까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여러분, 이제는 좀 아멘을 좀 하셔야 돼요. 이 정도 되면 확신을 가지셔야 됩니다. 개신교의 근간이 되는 교리가 있어요. 칼빈의 5대 강령이 있습니다. 그 마지막에 뭐가 있냐면은 성도의 견인이라는 교리가 있어요. 견인. 여러분, 견인차 보셨죠? 견인차가 견인할 때 어떻게 하죠? 차에 바퀴에 넣어갖고 바퀴를 훅 들어 올리잖아요. 어떤 차는 앞바퀴를 들어 올리고 어떤 차는 뒷바퀴를 들어 올립니다. 그 기준이 뭐냐면은 전륜차는 앞을 들어 올리고 후륜차는 뒤를 들어 올려요. 여러분, 전륜 후륜이 뭐냐면은 전륜은 엔진의 힘이 앞바퀴로 가는 게 전륜이고 후륜은 반대인 거예요. 그래서 전륜인 차를 앞바퀴를 들어 올리면 이제 그 차는 꼼짝없이 누굴 따라가는 거예요? 견인차를 따라가는 거예요. 핸들을 아무리 돌려도 아무리 엑셀을 밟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견인차가 끌고 가는 곳으로 꼼짝없이 끌려갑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생명을 더 이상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들어 올려서 끝까지 견인해 가십니다. 믿으십니까? 로마서 말씀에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끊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은 그런 사람들입니다. 자, 이제 이 메시지가 우리 삶 가운데 더욱더 굳게 적용시키는 이야기를 해야 돼요. 여러분의 인생도 그렇게 녹록하지 않지 않습니까? 가슴 아픈 일 많고 흔들리는 일 많고 두려운 일 많고 지치는 일 많고. 물론 그 당시 성도님들이 실질적인 박해 앞에 더 힘들었겠지만 우리도 만만치 않게 힘들어요.
그 당시 유대 성도들과 지금 우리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이냐? 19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이 소망을 가지고 있는 것은 영혼의 닻 같아서 튼튼하고 견고하여 휘장 안에 들어가나니. 소망을 품으라. 이 소망은 아까 구원의 소망인 거예요. 이 소망이 영혼의 닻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글을 봤는데 바닷가에서 어부들이 저녁이 되면 이제 배를 이제 일을 마치고 바닷가 해안 쪽에 이렇게 묶어놓는다고 합니다. 다들 묶어놓고 잠을 자러 가겠죠. 그런데 태풍의 조짐이 보일 때, 파도가 아주 거셀 때 어떻게 하냐? 경험 많은 선주들이 배를 끌고서 깊은 바다로 나아가는 거예요. 나가서 그 깊은 바다 한가운데 닻을, 여러분 다 이렇게 쇠로 된 닻이잖아요. 닻을 내려놓고 온다고 해요. 태풍이 지나간 다음에 바다로 나가보면은 해안가에 묶어놓은 배들은 파도가 세니까 부딪혀갖고 망가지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런데 깊은 바다에 닻을 내려놓고 띄워놓은 배는 파도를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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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서 멀쩡하다고 합니다. 인생의 태풍이 불어닥칠 때 우리는 내 손 닿는 범위 내에서 어떻게 두고 뭐 컨트롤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끌어다가 어떻게 내가 해보려고. 그런데 그곳이 가장 위험합니다. 깨지기 쉬워요. 나도 깨지기 쉬워요. 여러분 삶이 지금 불안하고 힘든 이유가 뭡니까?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히브리 성도들도 당시 아마 이랬을 것입니다. 어떻게든지 내가 이겨보려고, 버텨내보려고 애를 썼을 것입니다. 그들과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의 불안한 발버둥을 멈추는 거예요. 멈추고 오히려 내 손이 닿지 않는 곳으로, 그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임재로 내 삶을 밀어버리는 거예요. 믿음의 영역으로. 그리고 그곳에 흔들리지 않는 구원의 닻을 내리는 것입니다. 구원의 소망을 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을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이깁니까? 여러분, 못 이겨요. 그럴 때는 임재 가운데로 더 나아가 버리는 거예요. 구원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닻이 우리를 넘어지지 않게, 깨어지지 않게 지켜준다는 것입니다. 나를 견인하신 하나님께 다 내 삶을 맡기고 나아가는 것, 그것이 여러분이 살아갈 유일한 비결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또 한 주의 삶이 있죠. 여기 나가면 또 여러분을 기다리는 현실들이 있잖아요. 그 현실 가운데 이제는 구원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깊은 임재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